안녕하세요, 흥부쌤입니다. 유튜브에서 빼놓을 수 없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썸네일과 인트로. 썸네일은 영상을 클릭하기 전 영상의 내용을 담고 있는 한 장의 이미지를 의미하고요. 인트로는 영상을 시청할 때 가장 앞부분에 나오는 영상을 의미하는데요. 이 두 가지 모두 해당 채널을 상징하는 역할을 한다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PPT를 활용해서 썸네일을 만드는 방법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만들었던 썸네일 몇 가지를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각 썸네일은 하나의 영상을 대표하기도 하지만 여러 썸네일들이 모이게 되면 그것들은 채널을 대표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바로 썸네일의 일관성이에요. 선생님은 이미지와 글씨의 배치 그리고 글씨체를 통일해 주었어요. 대신에 각 영상별로 어울리는 색깔과 이미지를 다르게 해주었죠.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보여줄게요. 작업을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알면 좋을 만한 사이트 세 곳을 알려줄 거예요. 무료 아이콘, 무료 사진, 그리고 무료 폰트를 다운받을 수 있는 사이트예요. 링크를 첨부했으니까 참고할 수 있도록 해요. 그럼 설명 시작합니다. 원하는 배경 사진과 아이콘을 PPT로 불러옵니다. 배경을 슬라이드 크기에 맞춰 조정합니다. 배경 위에 직사각형 도형을 덮어줍니다. 그리고 색을 바꿔준 뒤 투명도를 조절해줍니다. 아이콘을 가운데에 배치해줍니다. 글씨를 삽입 후 원하는 폰트로 바꿔주고요. 저는 무료 폰트인 배달의 민족 을지로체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폰트의 크기를 적절히 조절해줍니다. 폰트를 복사 후 붙여넣기 해줍니다. 방법은 컨트롤 키 누른 채로 드래그 아니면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면 됩니다. 두 폰트가 겹쳐 있을 경우 한 단계 아래에 있는 폰트를 선택해 줍니다. 오른쪽 버튼을 눌러 텍스트 효과 서식에 들어가 주고요. 그중 텍스트 윤곽선을 선택해 줍니다. 색은 흰색으로 지정해 주고요. 너비를 30 정도까지 키워 볼게요. 그럼 폰트가 흰색 배경으로 점점 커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여기에 텍스트 효과를 들어가서 그림자 설정까지 해주면 끝입니다. 이번엔 나와서 두 폰트 중 한 단계 위에 있는 폰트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른쪽 버튼 눌러 텍스트 효과 서식에 들어가 줍니다.
텍스트 채우기에서 색을 눌러주면 스포이트가 보일 겁니다. 클릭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 어느 곳에서 색을 가져오면 좋을까요? 네, 바로 아이콘의 전반적인 대표 색깔을 가져오면 보기 좋아지겠죠? 선생님은 벚꽃나무의 분홍색을 스포이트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글씨의 색이 변한 게 보이죠? 그런데 이 색을 그대로 쓰기보다는 조금 채도를 낮춰서 은근한 멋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윤곽선에서 실선을 선택 후 검은색으로 색을 바꾼 후 너비를 조금 키워줍니다. 마지막으로 테두리는 삽입, 도형, 직사각형을 선택한 뒤 전체 화면 크기에 맞게 덮어줍니다. 직사각형 선택 후 도형 서식에 들어가줍니다. 채우기 없음을 선택해주고 실선을 선택한 뒤 색은 글씨의 색깔과 동일하게 스포이트로 적용해줍니다. 그리고 테두리의 너비를 키워줍니다. 자, 그럼 썸네일 만들기 완성이 아니라 파일을 이미지 파일로 저장해줘야 완전한 끝이라 할 수 있겠죠? 다른 이름으로 저장 들어가서 파일 형식을 JPEG 또는 PNG로 저장해주면 정말 정말 완전히 끝입니다. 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선생님이 알려준 방법 활용해서 자신만의 썸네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